안녕하세요, 서애쿠입니다. 오늘은 직구 몽이의 개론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직구학개론은 몽이가 약 오 년 동안 직구하면서 몸으로, 돈으로 직접 겪으면서 얻은 직구 관련된 지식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기 위해 만든 영상 시리즈물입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영상은 어떤 주제로 준비되어 있나요?
일단 직구란 무엇인가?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직구란 무엇인가요?
직구는 국내의 소비자들이 해외 유통업체들을 거치지 않고 직접 자신이 인터넷 쇼핑몰 등을 통해서 외국의 상품을 직접 구매하는 것으로 해외 직접 구매를 줄여서 해외 직구 혹은 직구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애쿠와 몽이는 지금까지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을 해외 직구를 통해 구매했는데요. 저희가 왜 직구를 하게 되었는지, 직구를 하면 좋은 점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서애쿠님은 왜 직구를 하십니까?
네, 일단 직구를 하면 좋은 점. 첫 번째 이유는요, 사이즈 때문입니다. 저는 보통 나오는 제품들에 비해서 팔 길이가 조금 더 긴 편이고요. 발 사이즈가 이백오십인데 이백오십을 사도 신발이 맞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한국에 나오는 이백오십 사이즈보다는 발이 조금 더 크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때부터 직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해외 직구를 하면 저보다 훨씬 더 큰 사이즈의 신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요. 제 발은 그 중에서도 좀 큰 편에 속하긴 하지만 제가 딱 원하는 사이즈의 그런 편안한 핏을 원하는 그런 신발들까지도 찾아볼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발이 굉장히 큰 분에게도 직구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이유는요, 가장 중요한 거겠죠. 바로 가격입니다. 저희가 백화점에서 둘러보면 굉장히 많은 해외 브랜드들이 있는데요. 이 해외 브랜드들은 백화점에서 세일할 때 구매하는 것보다 직구로 구매하는 것이 훨씬 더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해외 직구를 하다 보면 다양한 프로모션이나 이벤트 등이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하면 훨씬 더 착한 가격에 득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요, 명품을 더 저렴하게 구매하기 위해서입니다. 백화점 브랜드들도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지만 특히 명품의 경우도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브랜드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하지만 대체적인 브랜드의 경우에는 직구를 하면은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국내 아울렛보다 좀 더 저렴한 가격에 조금 더 좋은 컨디션의 제품을 구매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명품의 경우는 이에 해당하지 않는 브랜드도 있지만 뭐 구찌나 어, 프라다, 발렌티노 이런 브랜드들도 마이테레사나 매치스패션 이런 사이트들을 통해서 다양한 혜택을 받으면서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발렌시아가,
마지막으로 네 번째 이유는요,
수입되지 않은 물품을 구입할 수 있거나 혹은 재고가 없는 제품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네, 돈이 있어도 내가 원하는 제품을 구매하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잖아요. 하지만 해외 직구를 하면 이런 걱정은 조금 더 줄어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좀 이전에 올린 영상인데 꼼데가르송 컨버스 척테일러를 업로드를 한 적이 있는데요. 그때는 백화점 매장에서 재고가 언제 들어올지도 모른다고 하고 뭐 내년에 들어올지도 몰라요 라고 정말 기약 없는 그런 기다림이라고 말을 하셔서 너무 갖고 싶은 마음에 해외 직구 사이트를 찾아봤더니 원하는 사이즈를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득템을 할 수 있었거든요. 내가 원하는 제품에 원하는 사이즈를 국내 매장에서 찾지 못하더라도 해외 직구 사이트를 통해 알아보다 보면 훨씬 더 많은 재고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몽이의 영상 직구학개론에서 소개해드린 직구를 하는 이유를 한 줄로 요약해보자면, 한정된 재화로 내가 원하는 브랜드의 더 좋은 제품을 구매하기 위해서 직구를 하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해외 직구의 정의와 해외 직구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부터는 몽이가 직구에 관련된 내용을 아주 간단한 가입 절차부터 주문하기, 그리고 프로모션 이용하기 등 다양한 방법으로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이 많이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해외 직구 구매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